포커스 뭐고, 이 포커스 뭐, 인물, 포커스. 아우, 아우, 지금 몇 시야? 김치찌개 먹고, 김치찌개 올라갔나? 아, 아직 안 올라갔구나. 아, 진짜. 어우, 힘들어. 아침 먹고 은행 갔다가 이제 점심 먹어야 되겠어. 와, 돌아버렸네. 야, 아까 그 번호표 뽑은 게 계단에서 줄 서고 있다 이제 들어가서 뽑은 게 그거고, 그 전에 제가 9시, 8시 50분에 은행에 갔다가 9시 반에 문을 여는 걸 알고 난 뒤에 김치찌개 집에 가서 밥을 먹고 가서 한 4, 50분 기다리고 번호표를 뽑은 것 같아요. 아, 필요한 업무는 인증서 갱신하다가 비밀번호가 분명히 난 똑바르게 입력했는데 잘못됐다고 해가지고 오류가 나가지고 그거 하고, 그리고 법원에서 요구하는 그 서류, 계좌, 거래 내역, 이걸 뽑으러 가서 이 간단한 업무 가지고 지금 10시 반, 11시 반, 한 2시간 은행에서 에어컨 쐬다 옵니다. 모가지가 굉장히 아픕니다. 모가지가. 어우, 씨. 핸드폰 보다가. 머리는 원래 더 잘랐어야 되는데, 돈 생각하면 더 잘랐어야 되는데, 이거 좀 남겨놓으려고 이제. 그리고 이제 다음에 아줌마랑 이제 색깔하고 컨설팅하고 이제 얼마에 치기로, 예, 쇼부 쳤습니다. 예. 색깔이 이제 조만간 변할 겁니다. 아, 힘들어, 힘들어. 뭐가 자꾸, 씨. 아, 점심 또 뭐 먹지? 아, 오늘 점심은 백반집으로 가요. 백반집. 백반집. 아, 뭐가 잡혀. 거북목. 오, 핸드폰. 어우. 배터리 충전해야 되는데 또. 배탈 나고. 아. 해장한다고 술을 처먹었더니 배탈이 나가지고, 그러니까 똥탈 나죠. 술 처먹다가 또 똥탈 나죠. 아. 여기는 중화동 길바닥입니다. <laughs> 들리나 모르겠네. 여기는 중화동 길바닥, 길바닥, 길바닥.